그걸 이제 지표상으로 우리가 이제 보면 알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작년에 이제 실질 어떤 국내 총생산에 대한 기여도, 성장률 기여도라는 게 있습니다.
예.
네.
이걸 보면 작년에 이 퍼센트의 성장을 했었습니다만 기여도로 보면 정부가 일 점 오 퍼센트, 민간이 영 점 오 퍼센트로 나옵니다.
네.
아,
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성장률을 끌고 가는 게 정부 예산, 즉 재정정책을 통해서 끌고 갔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.
음.
근데 그건 똑같이 고용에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지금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만 그게 주로 이제 정부가 예산을 집행해서 일자리를 창출했던, 즉 우리가 이제 좋은 양질의 일자리라고 볼 수 없는 그런 어떤 결과, 즉 수치로는 어, 저, 긍정적으로 나오지만 내용을 들여다보면 꼭 그걸 환영할 만한 일은 아니다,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.
예.
그래서 음. 결국에는 정부가 이제 일자리 창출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이제 마중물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후에 이제 기업이 어디까지 이제 이런 고용을 창출하고 또는 고용을 흡수할 수 있는가, 이 역량을 빨리 키워야 되는데 이 부분이 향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지금 관건이 좀 되고 있습니다.
음.